아, 여기 위에 있다. 어떻게 들어가지? 이건가? 나동? 어, 일 분 됐어. 일 분 지각이다. 빨리 갑시다. 어, 이거 뭐야? 굉장히 있는데? 여기 맞아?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 어, 나 혼자 하는 게 아니구나. 헐, 귀엽다.
저희 일, 이 번만 간단히 작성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일, 이 번. 맑은. 아, 근데 난 향수 사실 안 좋아해서. 은은한 달콤한, 은은한데 진한 거.
시향을 해볼 거예요.
네.
간단히 설명드리면 향수에는 세 가지 노트가 있습니다.
네.
지속시간에 따라 top, middle, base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Top note는 지속시간이 가장 짧고요. 향수 뿌렸을 때 느껴지는 그 향수의 첫 인상을 담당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가운데 middle note는 향수의 중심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서 heart note라고도 합니다. 꽃과 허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진짜 시향을 하실 텐데 시향하실 때는 뚜껑 여시고 코 가까이에서 펌핑하시면 마찰로 시향 가능하시고요.
네. 네.
향 이름 칸에만 바로바로 마음에 들거나 애매한 향까지 노트별로 세 가지 이상씩 적어주시고 특히 마음에 드는 향, 향수에 넣고 싶은 향 앞에 바로 별표해 주시면 됩니다.
아, 아, 네.
각 노트별로 삼 분씩 모두 향료 십 분 이내에 시향 부탁드릴게요.
어, 네.
Top부터 시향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 혹시 원하는 향이 있는데 그대로,
네. 어, 고객 원하는 향이 있으셔도 저희가 회사마다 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원료로 하시더라도 느낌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일단은 시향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향으로 조합 도와드릴게요.
혹시 어떤 향을 원하시나요?
어, 어, 그 제가 가져온
아, 네, 한번 보여주세요.
더 진하게 뜨거워지면서 더 진해져가지고. 어, 똑같아. 구워봐. 구워봐. 구워봐.
저희 A클래스 향유는 굉장히 한정적인 부분이 많아서 아, 향료가 많이 부족하긴 해요.
아, 정말요?
음,
저 B클래스로 추가해도 괜찮은데 혹시 거기에 더 있나요?
괜찮으신가요? 일단 요거 다 맡아주시면은 시작할게요.
네. 아, 이쪽부터. 와우. 만 원 추가.
은은한 꽃이요. 알겠습니다.
근데 원래 향수를 안 좋아해.
네.
빨리빨리 맡아야지.
바질 적어주시고 베이스 ambrette 적어주세요. 우선에 사과 한 방울, 바질 한 방울, 우선에 한 방울씩만 다 넣어볼게요.
네. 아, 네.
네네, 다 넣어보고 일단 향을 맡아보고 비율 조정하는 걸로 갑시다. 네.
느낌으로 뿌려주시는데 괜찮으신가요?
그런가요?
두 방울 넣을까 봐. 좋아요. 뚜껑 덮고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우선에 일 차 시향지는 제가 만들어드렸고요. 이, 삼 차부터는 고객님이 직접 만들어 보실 거예요. 긴 쪽이 손잡이고 짧은 부분이 향료를 묻히는 부분이라 여기 긴 부분 잡고 짧은 부분 튜브 안으로 넣어봅니다.
음.
달달한 맡아봐도 될까요?
네, 이제부터 향료를 넣어보실 겁니다. 이거는 순서가 있습니다. 분자가 무거운 순부터 베이스, middle, top 순으로 밑에서 위로 쭉 올라오시면 되시고요.
아,
네, 한 방울당 영 점 영삼 그램 굉장히 적은 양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많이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 숫자 가까워지면은 한두 방울씩 추가하는 걸로 갈게요.
네.
오차 범위 요만큼 있으니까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네.
하나 놓고 저 오른쪽에 T로 시작하는 tare 버튼 누르시면은 다시 영으로 돌아갑니다. 향료 하나 넣고 tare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요.
네.
요거는 희석된 거라서 원액으로 다 진행할게요. 캐시미어 드릴게요.
아, 네. 스트레스 향수 테스트 타임. 블루. 아, 깜정색 할 걸 그랬나? 아니야, 근데 뭔가 초록초록한 색깔인데? 이게 잘 어울려. 바로 뿌리고 가야지. 어, 눈에 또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세 방 했는데도 많이 진하다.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아, 큰일 났다. 이거 찍었는데 여기 비닐이 없어. 그래서 이러고 가야 돼. 유유. 난 비닐이 없는 데가 너무 싫어. 쪼꼬미 완전 귀엽다. 어, 입가심 좋아요. 여기서 사실 스페셜을 먹고 싶었는데 오늘 돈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이가로 내려왔어. 대신 타마고 추가, 맥주 추가해서 스페셜 가격 주고 먹겠지 뭘. 맛있겠다.
와우, 와우. 냄새도 너무 좋은데? 잘 먹겠습니다. 짠! 원래 빵집을 가려고 그랬는데 기가 빨려가지고 집에 가야겠어. 내일은 화요병이 생길 것 같아서. 절대 안대를 코에다 쓸 필요가 없어. 개 많이 뿌리고 자야지. 유후. 음, 어제도 쓰고 잤던 요거 이제 눈에다가 쓰고 꿀잠 잘 거야.